시바이누가 지금 매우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차트는 영 점 공일육 원에서 급락한 뒤 현재 영 점 공일오 원 부근에서 지지를 확인하며 조정 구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약세가 아니라 공포 구간에서의 반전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제가 수년간 밈코인 사이클을 추적해온 경험으로 보면 이런 국면에서 살아남은 전설적인 브랜드 코인들은 공포 속 과매도 구간에서 반등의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특히 커뮤니티 결집력과 실질적 촉매가 함께 나타날 때 시장 심리가 급격히 전환되며 폭발적 반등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전형적인 구조입니다. 시바이누는 일시적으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한 뒤 영 점 공일오 원 지지선에서 강한 매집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 부근에서 안정세를 보이며 시장의 최악이 지나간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게다가 시바이누 이티에프 신청 가능성과 커뮤니티 참여 확대가 맞물리며 단기 촉매로 작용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시장의 공포는 여전히 극단적입니다. 고래 자금은 스테이블 코인에 머물며 명확한 신호를 기다리고 있고 자본은 여전히 고품질 자산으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시점이 과거에도 역발상 구간으로 작용했습니다. 공포가 극대화될수록 생존력이 입증된 프로젝트로의 회전이 시작됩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시바이누는 영 점 공일육 원에서 하락한 뒤 영 점 공일오 원 지지 구간을 여러 차례 테스트하며 매도세가 점차 약화되는 모습입니다. 이건 매도 피로가 누적된 구조이며 단기 반등의 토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은 하락세 둔화 신호를 보내고 있고 알에스아이 같은 모멘텀 지표는 극단적인 과매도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과거 이런 구간 이후에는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이 자주 발생했습니다. 지금의 횡보는 단순한 지연이 아니라 매집 전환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시장 전체를 보면 비트코인은 칠 년 만에 첫 붉은 달을 기록한 후 점차 안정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여전히 낮지만 급락 후 급반등 패턴이 서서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기관 자금은 여전히 관망 중이지만 안정 신호가 확인되면 가장 먼저 회전하는 구간은 항상 이런 생존 코인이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되고 단기 변동성도 줄어드는 시점에 비트코인이 방향을 잡는다면 시바이누 역시 강한 반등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극단적 공포 속 신중한 역발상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전략적으로는 조심스러운 분할 매집이 유효합니다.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커뮤니티 중심 서사와 브랜드 유지력을 입증한 프로젝트입니다. 이티에프 추진이 가시화될 경우 제도권 자금의 유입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 영 점 공일오 원 구간의 극단적 약세는 비이성적인 공포에 의한 왜곡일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은 단기 리스크는 크지만 중장기 관점에서는 비대칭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단 비트코인의 안정세가 확인되어야 실제 반등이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영 점 공일오 원 지지선이 이탈하지 않는 한 단기 저점 형성 구간으로 판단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방향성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변동성 리스크가 큽니다. 이 시점에서는 지켜보되 서두르지 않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결국 이번 구간은 시바이누가 다시 한번 생존력을 증명할 수 있느냐의 시험대입니다. 만약 영 점 공일오 원 구간을 지켜내며 반등에 성공한다면 이건 단기 반등이 아닌 신뢰 회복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공포 속에서 살아남은 프로젝트는 항상 다음 불장에서 가장 먼저 재평가되었습니다. 지금 시바이누는 그 패턴의 초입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지금의 약세가 마지막 capitulation, 즉 투항 구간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만약 그 구간이 끝난다면 급격한 반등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추가 하락한다면 다시 한번 깊은 조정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시바이누는 위험하지만 흥미로운 구간입니다. 공포 속 생존력, 커뮤니티 결집, 그리고 이티에프 기대감이 한 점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이건 위험과 기회의 경계선이에요. 지금 당신의 선택이 이번 사이클에서의 결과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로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씨이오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만 팔천 퍼센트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알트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세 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이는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오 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페페는 지금 중요한 구간에 있습니다. 시월 초 영 점 공일오 원에서 급락한 뒤 현재 영 점 공공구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잘 보셔야 합니다. 사십 분봉 차트를 보면 영 점 공공팔 원 근처에서 강한 double bottom 패턴이 보입니다. 거래량 반등도 뚜렷하게 확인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닙니다. 고래 자금이 저평가 구간에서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시월 고점에서 이어진 하락 추세선은 지금 영 점 공공구사 원에서 영 점 공공구 원 사이 저항선입니다. 페페가 거래량을 동반해 이 구간을 돌파하면 가격은 영 점 공일일 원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혹은 영 점 공일삼 원 재테스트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번 페페의 움직임이 흥미로운 이유는 글로벌 시장의 rebalancing 흐름과 정확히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비트가 지정학적 불확실성 아래에서 여전히 횡보하고 있음에도 페페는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 자금이 여전히 스테이블 코인에 머무르며 시그널을 기다리는 동안 리테일 트레이더와 밈코인 고래들은 이 하락 구간을 매수 기회로 씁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량이 삼백삼십억 페페를 기록하며 유동성은 여전히 매우 건강합니다. 즉 시장 심리가 조금만 개선돼도 폭발적 움직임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리스크 대비 보상 측면에서 보면 영 점 공공팔 원 지지선은 지난 이 주 동안 여러 차례 검증되었습니다. 매번 가격이 이 구간에 닿을 때마다 긴 rejection wick이 생기며 매수세가 강하게 반응했습니다. 반면 영 점 공공구사 원 부근의 저항선은 심리적 장벽이자 핵심 분기점입니다. 거래량이 동반된 돌파가 나온다면 다음 랠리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모멘텀 지표에서도 명확한 강세 divergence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매도 압력이 소진되고 매수세가 주도권을 되찾기 시작한 신호입니다. 이제 전략을 이야기해봅시다. 수많은 밈코인 변동성을 경험하며 한 가지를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같은 구간이 바로 일 년에 몇 번 오지 않는 구간입니다. Golden opportunity라는 사실입니다. 프로 트레이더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시장이 명확한 진입 신호를 줄 때 그걸 알아차리고 움직일 수 있는가입니다. 지금의 가격대는 고래들이 조용히 포지션을 쌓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전략적으로 따라붙는다면 위험은 제한적이지만 보상은 매우 큽니다. 이 분석이 지금 중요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기회는 오래 열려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장 전체가 여전히 공포 속에 있고 리테일 트레이더가 주저하는 지금이 가장 큰 기회의 순간입니다. 고래들은 결코 시장이 들썩일 때 매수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들어가고 탐욕이 극대화될 때 나옵니다. 페페는 지금 완벽한 구조를 보여줍니다. 그들의 전략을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건 도박이 아닙니다. 운을 기대하는 게임도 아닙니다. 기관 자금의 흐름을 읽고 그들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모두가 움직일 때 따라갈 건가요? 아니면 아직 신호가 명확한 지금, 리스크 대비 보상이 가장 큰 지금. 암호화폐 시장, 특히 밈코인 시장은 믿기 힘들 만큼 빠르게 움직입니다. 오늘 완벽해 보이는 셋업이 내일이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석이 필요한 겁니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아는 것뿐 아니라 큰 움직임이 오기 전에 당신이 이미 안에 있을 수 있도록입니다. 항상 나중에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그 기회를 잡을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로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씨이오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만 팔천 퍼센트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세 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오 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펌프펀은 지금 매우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펌프펀은 단순한 밈코인 런칭 플랫폼에서 유틸리티 토큰 스타트업을 위한 완전한 생태계로 변신했습니다. 수익은 팔억 오천만 달러를 넘었고 아이씨오로 십삼억 달러 이상을 모았습니다. 이제 플랫폼은 수조 달러를 on-chain으로 유입시킬 수 있는 인터넷 자본시장 인프라 구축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환이 중요한 이유는 그동안 유틸리티 토큰 성공을 막았던 발견 가능성, 유동성 초기화, 크리에이터 수수료와 커뮤니케이션 가이드까지 모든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기능 업데이트가 아니라 고품질 프로젝트 물결을 만들 수 있는 총체적 재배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펌프펀의 여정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시작되었습니다. 누구나 복잡한 블록체인 지식 없이 토큰을 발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 플랫폼은 기존 트레이더를 괴롭혔던 honeypot, 유동성 철수, 메타데이터 손실 같은 위험을 제거했습니다. 반년 만에 에이아이 시즌 시대에 첫 유틸리티 토큰 실험이 나타났고 수천 개의 스타트업이 토큰화를 진행했습니다. 일부 프로젝트는 수억에서 수십억 달러 규모에 도달했습니다. 펌프펀은 이제 가장 큰 문제를 종합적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수천만 명이 매달 이용하는 플랫폼 안에서 각 프로젝트를 쉽게 발견하고 접근할 수 있도록 기능을 제공하며 펌프스왑 거래 수수료 조절 기능으로 초기 자금을 마련하고 천삼백만 개의 토큰 발행 경험을 바탕으로 직접적인 커뮤니케이션 조언까지 제공합니다. 이번 발표의 핵심은 높은 품질의 onboarding입니다. 무작정 프로젝트를 받지 않고 명확한 동기, 장기가치 마인드, 성공을 향한 진정한 열정을 가진 팀에 집중합니다. 펌프펀은 빌더를 제로에서 one으로 성장시키고 투자자에게 신호 대비 자본 비율이 높은 생태계를 제공합니다. 저는 이 분야의 자본 흐름 패턴을 수년간 관찰했고 이번 같은 기회는 흔치 않다고 확신합니다. 펌프펀과 같은 강력한 분배력을 가진 플랫폼이 전략적 전환을 할 때 고래와 기관 투자자가 초기 포지션을 잡기 위해 몰려듭니다. 그들은 펌프펀의 직접 지원과 가이드가 있는 프로젝트가 가시성, 유동성, 실행 측면에서 부당한 우위를 가진다는 것을 잘 압니다. 저는 이번 물결을 활용할 특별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첫날부터 유망 프로젝트를 식별하고 최적의 진입 시점을 잡으며 리스크를 적절히 관리하는 방법까지 포함됩니다. 펌프펀의 이번 전환은 성숙하고 지속 가능한 인터넷 자본시장 시대의 출발 신호입니다. 앞으로 유틸리티 토큰이 이야기의 중심이 될지는 중요한 문제가 아니며 누가 초기 포지션을 잡느냐가 핵심입니다. 수조 달러가 on-chain으로 흘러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스타트업이 자금을 조달하고 투자자가 고품질 딜을 쉽게 찾을 수 있는 생태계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지금 전환점에 있으며 앞으로 몇 달 내 결정이 당신을 초기 투자자로 만들어 큰 수익을 얻을 것인지 혹은 단순히 관망하며 왜 빨리 움직이지 않았는지 후회할 것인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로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씨이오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만 팔천 퍼센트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세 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오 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